안녕하세요. 세계신문집입니다. 아이들의 책 읽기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시죠? 어떻게 하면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키울까? 학부모라면 누구나 하는 고민입니다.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가 아이들에게 책을 읽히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시험을 잘 보게 하기 위해서? 혹은 훌륭한 사람은 책을 좋아한다는 이야기를 어디선가 들어서? 우리가 책을 왜 읽어야 하는가? 우리는 왜 아이들에게 책 읽기를 시키려고 하는가? 그것부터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학업에 도움이 되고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독서가 필수인 것은 사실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도 경험으로 알다시피 독서가 또 하나의 공부가 되어버리면 하기 싫어지죠. 여기 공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? 물론 저도 공부하는 거를 좋아하기는 합니다. 하지만 억지로 하는 공부가 아니었습니다. 저는 제가 선택한 자발적인 공부였기 때문에 현재까지 즐기면서 할 수 있었습니다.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는 부모의 노력이 필요합니다. 자연스럽게 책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흔치 않기 때문이죠. 근데 간혹 결핍으로 인해서 그것을 채우려고 하는 노력으로 책을 집는 아이들이 있기는 하죠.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책 읽기를 즐기지 않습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. 세 가지로 보겠는데요. 첫 번째, 요게 조금 생각해 볼 문제인데요. 저희들은, 저도 마찬가지고 학부모님들은 아이들에게 책 읽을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. 이런저런 학원에 치이고 아이들의 학교에서 배우는 메인 과목들이 있죠. 그런 학원에 가다 보니까 독서는 남는 시간에 하는 행위에 불과하죠. 남는 시간마저도 독서를 하라고요. 참 가혹한 일이죠. 여러분들은 남는 시간에 무엇 하십니까? 쉬고 싶으시죠. 아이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그런데 남는 시간에, 그 황금 같은 남는 시간에 책을 읽으라고 합니다. 읽고 싶을까요? 저는 읽고 싶지 않을 겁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이유입니다. 읽고 나면 자꾸 결과물을 요구합니다. 사실 책을 읽고 나면요, 좋았던 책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책들도 있거든요. 기억에 남는 부분도 있지만 그냥 단순히 아, 재밌었다라는 정도로 끝나는 책들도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우리는 어떻죠? 꼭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. 어땠어? 뭐가 기억에 남아? 읽었으면 써야지 라고요.
아이들은 너무나 똑똑하죠. 읽고 나면 결과물을 내야 된다는 걸 알게 되면 피하고 싶은 공부 중에 하나가 되는 것이 독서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왜 아이들은 책을 즐기지 않을까? 세 번째 이유입니다. 책을 좋아하는 데까지는요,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려요. 한두 권의 책을 읽고 나서 저는 책이 좋아요 라고 했던 거는 글쎄요, 그런 아이들이 있을까요? 여러분들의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 취미생활을 한두 번 정도 경험하고 나서 아, 나 그거 좋아 라고 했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무엇을 배우든 무엇을 시작하든 간에 충분히 시간을 갖고 경험을 해야지만 이것이 좋은지 맞는지 싫은지가 판단됩니다. 책을 보는 눈이 생기고 또 그것을 보고 나서 깊이 있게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데는 그 힘은 바로 시간이라는 것에서 나옵니다. 그런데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. 독서의 재미에 좀 빠질만 할 때쯤 되면 아이들은 무엇을 하죠? 네, 대입 준비를 합니다. 수능 준비를 하고 있는 아이가 독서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. 그럼 어떻게 반응하십니까? 드라마에서도 자주 나온 것 같은데요. 대입 준비로 1분 1초가 아까운 이 시간에 네가 지금 책을 읽을 시간이 있냐? 라고 호통치는 그런 모습 상상 가시지요. 자, 이 앞에서 이제 세 가지를 지켜봤는데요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이들에게는 책을 읽을 시간을 주지 않고 확인하려고 하는 부모님의 모습에서 아이들은 책 읽기는 또 하나의 학습이 됩니다. 독서는 남는 시간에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이 되어야 하는 거죠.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. 만약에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독서를 시작했으면 제 인생이 어떻게 달라졌을까 하고 가끔 상상을 해보곤 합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 책 읽기의 재미를 살짝 엿봤고요. 그 이후로 20살이 됐을 때 본격적으로 독서를 시작했습니다. 그때 당시는 조금 늦은 감이 아닐까라는 그런 조바심이 있어서 약간 좀 집착에 가까울 정도로 그 결핍을 채우느라고 굉장히 몰입해서 읽었었던 기억이 납니다. 일종의 진짜 결핍에서 시작된 좋은 예의이긴 하죠. 저의 독서의 시작이요.
제가 왜 어릴 때 책 읽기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책 읽기보다 더 즐거웠던 일들이 많이 있었죠. 친구들하고도 뛰어놀기도 했고 그 다음에 가끔 부모님 일도 돕기도 했고요. 물론 그때의 그런 경험들이 지금의 저를 만든 아주 소중한 자양분이 된 것도 사실입니다. 저희 엄마는 책을 많이 사주셨어요. 그게 엄마의 하나의 일종의 원업이었다고 합니다. 책장 가득 이제 책이 채워져 있는 그런 가정의 모습을 꿈꾸셨던 것 같아요. 그 책을 가지고요. 저희가 이제 자매가 3명인데 막내는 솔직히 좀 어려서 저랑 조금 나이 차이가 있어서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그런데 그 책을 가지고 저는 그때 당시 장난감이 부족했었던 시기이기 때문에 책 쌓기를 하면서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았고요. 둘째 동생은 그 책을 읽었습니다. 네. 그래서 동생은 역시나 그와 관련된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. 뒤늦게 독서에 빠졌던 저도 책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. 책은 양보다 질이죠. 책 읽기는 평생 함께 해야 하는 습관이기 때문에 오랜 시간 자기만의 노하우를 터득해야 합니다. 단 한 권을 읽더라도 깊은 통찰력으로 책을 읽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. 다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 사람 정말 책 읽은 사람 맞아? 라고 의구심이 드는 사람들도 종종 만나기도 합니다. 책이 좋다는 거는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에게 책 읽기를 어릴 때부터 시켜주고 싶어 하죠. 그렇다면 평생 습관으로 만들어주고 싶은 그 독서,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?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